자, 두 번째인데요. 부질없는 시 분석은 다른 사람에게 맡겨라. 분석이라는 말은요, 다양한 각도로 풀어서 이렇게 그 해명하는 것을 분석하는 거예요. 분석한다고 해요. 자신이 쓴 시를 자신이 설명하지 마라. 아니, 꼭 제가 그 여러 번 얘기했는데요. 강의를 제가 이제 가끔 이제 시 강의를, 이렇게 창작 강의를 해요. 불려서 이제 가서 보면은 시를 이제 제가 이제 그 시를 해독을 잘 못하고 답답한가 봐요. 그럼 본인이 일어나서 본인 시를 자꾸 설명하려고 그래요. 네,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런 설명해서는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만약에 어딘가가 잘못돼서 이것을, 아, 나는 가슴이 아픕니다. 그런데 가슴이 아픈데 여러분 자고 자려고 하면 두근두근하고 그 다음에 따끔따끔 쑤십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은 내 몸에 대해서 고쳐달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할 때 이제 말하는 것이지, 전체적으로 설명하는 것은 나는 그냥 김해숙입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그 나에 대해서는 당신이 뭘로 느낌과 감성으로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를 뭐 모른다고 해서 어, 내 시를 잘 안 해, 어, 잘 해석을 안 해준다고 그래서, 아니면 해독을 안 해준다 해서 실망하면 안 됩니다. 그게 뭔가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그게. 주관적이기보다는 객관적으로 써야 돼요. 항시 이 객관화가 고정관념을 깨는 겁니다. 너 내일 거기서 만나? 이렇게 하면은 다른 당사자만 알잖아요. 제삼자는 절대 모릅니다. 내일 거기서 세 시에 만나면 이 객관성을 확보하는 거잖아요. 근데 당사자 둘이만 있으면 어, 내일 거기서 만나. 이렇게만 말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내일 세 시에 거기서 만나. 그러면 <laughs> 장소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에, 객관성이 없기 때문에 시, 다른 분이 시를 읽을 때 조금 헤매거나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조금 이제 분석이 필요한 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시인데요. 혀입니다. 혀. 얼핏 읽으면 무슨 소리인지 몰라요. 이 혀예요. 혀. 이 혀. 제가 이렇게 빼면 혀 있잖아요. <laughs> 혀인데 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주관적입니다. 손으로 얼굴을 괴고, 이게 지금 손으로 갰어요. 이렇게 얼굴을 괴고 오래도록 당, 당신을 바라봐요. 창 하나를 사이에 두고. 근데 이게 투명 유리지만요, 이렇게 바라보면요 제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 많이 보시죠? 밤에 특히 그렇습니다. 밤에 이렇게 요, 여기 불 켜졌는데요, 밖에를 바라보고 내가 이렇게 쳐다보고 지금 밖에 저 하나 또 있어요. 한 명이. 딱 그거예요 지금.
어떤 이제 그 경계들 창 하나, 하나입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나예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혀를 빼고 있는 나예요. 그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밤에 창문, 통유리를, 민통유리를 보고 있으면 내가 그 반대편에 앞에 반드시 제가 있어요. 거기에. 우리 둘은 너무도 먼 나라 사람들. 유리로 돼 있고 서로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먼 나라 사람들이에요. 절대 만날 수가 없어요. 저거 거기하고는. 익숙해지면 쉽게 오해하는 법. 그렇죠. 익숙해지면 오해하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처음에 안 싸웁니다. 자꾸 익숙해지면 이제 그것이 내가 싸우고 있는지도 모르고 부부싸움 하는 거예요. 친구 간에도요. 친한 사람일수록 싸웁니다. 절대 안 친한 사람하고는 싸움 안 해요. 왜? 싸울 필요가 없어요. 친하게 지내는 사람끼리 싸우기 때문에 그런 단체나 사유에서는 반드시 자기를 죽일 필요가 있다. 자기 존재를 어느 정도는 죽여야 그 단체가 살아나고 그 사유가 살아나는 겁니다. 내 주장만 갖고 계속 하면은 안 되잖아요. 흔히 제가 이제 카페에서 가끔 공부를 하는데요. 보면은 여자분들하고 처음에 친하게 막, 막 쫑알거려요. 한 네 명이, 세 명이 오면요. 쫑알거리다가요. 나중에 싸움입니다, 이제. 싸움해요. 끊임없이 싸움해요. 그런 분이 많아요. 싸워요. 뭐가 틀렸어요, 지금. 하나는 남편 얘기만 하고, 하나는 자식 얘기만 하면 돈 얘기만 합니다. 근데 세 명이 똑같이 얘기를 똑같이 어떻게 알아듣는지 모르겠어요. 서로 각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끝나고는요, 다 알더라고요. 가만히 옆에 보면은. 그래서, 음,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런 얘기 했고요. 이건 시적인 것이니까 꼭 그렇다는 것만 아닙니다. 그렇게 예를 들었다는 거예요. 창문으로 들어와 어디론가 뻗어나가는 당신의 언어, 혀예요. 지금 막 내가 쏟아내는 언어 위에 내려왔네. 내가 지금 뭔 얘기를 해요. 저 창문에다 대고. 왜 그, 그 저 바라보는 나, 나, 나에게 바라보는 사람이 또 내 혀 위에 내려앉는 거예요. 내 언어 위에 또 막 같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기서 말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저쪽에서도요. 우리 둘은 너무도 가까워질 수 있는 사람들. 가까워지기도 하고 이제 또 멀어지는 또 장면이 나옵니다. 조여오며 하나가 되고 싶어하는 당신의 사랑이 섞일 수 없는 내 마음을 지그시 눌러요. 저쪽에 있는 사람이 다가와요. 내가 다가가요. 창문으로, 그 유리로 다가가서 딱 혀를 부딪히면 똑같이 마주치겠죠? 마주칩니다. 그 말이에요. 포크처럼 포개어져도 나이프처럼 헤어져도, 그 말은 뭐냐면 내 혀를 포크처럼 이렇게 구부릴 수도 있고 나이프처럼 헤, 이렇게 멀리서 헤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의미 없이 서로 맴도는 당신과 나의 거리는 지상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 가장 가까운. 그런데 당신의 언어보다 먼저 창을 넘어온 눈빛. 이게 제, 제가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그쪽에 있는데 또 다른 나, 나가 그 눈빛이 먼저 건너와요. 일로 와서 뭐 어떻게 했어요? 왜 아직도 제자리에 묶여 있죠? 그 눈빛은 항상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잖아요. 오른쪽 눈이든 왼쪽 눈이든 서로 볼 수 없어요. 절대 이 자체로는 이쪽 눈에서 이쪽 눈을 볼 수가 없어요. 이쪽 눈동자는. 이게 쌍둥이거든요. 쌍둥이인데 못 봐요. 절대 못 봐요. 이게. 그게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그런데 거울은요, 반드시 거꾸로 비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눈 딱, 그럼 오른쪽이 저쪽으로 가는, 이렇게 반대로 있는 게 아니에요. 거꾸로 있죠. 반드시. 그러니까 거울을 쳐다보고 내가 오른손으로 뭐 하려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아니, 화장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잘 안 되잖아요. 어디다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꾸로 반드시 보여줘요. 쌍둥이인데. 네. 쌍둥이에요. 우리 코도 그렇고. 귀도 반드시 이 귀가 이 귀를 어, 들을 수 없죠. 예를 들면 이 눈이 오른쪽 눈이 왼쪽 눈을 볼 수 없어요. 그러나 거울에서는 이렇게 반대로 반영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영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시는 분석이 좀 필요하죠. 이제 보니까, 그리고 제 이제 설명 듣고 제가 설명이 충분히 안 됐더라도 아, 그런 뜻이구나라는 것을 알고 내일이라도 딱 읽어보면, 오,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아, 그랬구나. 이렇게, 아, 시인이 많이 건너뛰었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좋은 시네, 나쁜 시네. 이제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새로 만들어진 낭만입니다. 지금 그 제목이 참 멋있죠. <laughs> 새로 만들어진 낭만이래요. 그, 그, 이 시를 임경희 선생님께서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새로 만들어진 낭만. 이금란. 죽은 새를 키우고 있다. 새는 밤으로 된 거품 속 벌레만을 잘근잘근 씹었다. 공중을 잃은 동공은 강물이 흐르지 않았고 부리 끝에 매달린 울음소리는 새장 밖을 벗어나지 않았다. 절벽 끝에서 바람을 마셔버렸다. 몸집을 부풀리며 먼 아침과 대서양을 향해 날개를 키우려 했던 시간은 꺾이고 갈 수 없는 계절의 꽃은 피었다 진다. 어떤 날은 시간과 꽃이 피지 않아 않고 시들었다.
뒷걸음질 쳐도 떨어질 수 없는 낭떠러지. 벽이 있고 모든 벽은 시작되는 위치에 있다. 부딪히는 세계는 항상 푸른색 화면으로 되어 있다. 하지만 낭떠러지는 날아가서 도달하기에 가깝고 안전한 곳. 드디어 아침이야. 수북한 깃털을 쓸어 모으고 상처뿐인 이마를 어루만져 주는 것은 오른손 커피잔이 뜨거워 왼손으로 옮겨가는 지극히 낭만적인 일. 저녁이 오기 전 뒤를 돌아볼 수 없는 새는 목을 꺾었다. 울지 않는 새가 우는 혀를 삼켰다.
아, 네. 새로 만들어진 낭만입니다. 그 이 시는 제가 이제 가만히 보니까 방에서 상상으로 쓴 시예요. 방에 누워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인이 좀 많이 아프다든지 해서 이 방에 누워서 지금 자신이 새예요. 그러니까 날 수 없으니까 죽었다고 그려버렸어요. 첫 행부터. 그래서 죽은 새를 키우고 있어요. 죽은 새를 키우고 있다. 시인 자신입니다. 새는 밤으로 된 거품 속 벌레만을 잘근잘근 씹었다. 이제 밤인데, 아니 그 방인데요. 불을 켜지 않으니까 창문을 닫고 지금 밤으로 된 거품만을 잘근잘근 씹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밤으로 된 거품 속 벌레만, 그러니까 그냥 다르게 해도 상관은 없죠. 이건 시인이 자기적으로 쓴 시입니다. 공중을 잃은 동공은 이제 깜깜하니까 잘 모르죠. 그리고 지금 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중, 동공, 눈이죠. 강물이 흐르지 않았고 부리 끝에 매달린 울음소리는 새장 밖을 벗어나지 않았다. 부리 끝에 매달렸대요, 울음이. 새 울음은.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방에서 지금 계속 누워있고 뭐 누워있는 모습이죠. 날지 못한 거예요. 절벽 끝에서 바람을 마셔버렸다. 이게 지금 여기서 지금 그 어떤 전환을 하는데요. 절벽 끝에서 바람을 마셔버렸다는 쉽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시를 읽는 사람이 각자의 감성으로 이건 받아들여야 됩니다. 근데 죽음이 왔다는 것인지 또 아니면 앞으로 이제 그 살아나려고 바람을 나르려고.
이게 독수리나 이제 큰 그, 그런 새들은 절벽에 이제 집을 졌잖아요. 집, 절벽에다 집을 져놓고 그 편서풍을 타고 돌아, 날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벽 끝에서 바람을 마셨다는 것은 절벽 끝에서 바람을 타고 내가 지금 날고 있기 때문에 어떤 희망을 향해서 가고 있는지 그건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몸집을 부풀리며 먼 아침과 대서양을 향해 날개를 키우려 했던 시간은 꺾이고, 그러니까 굉장히 큰 희망이 있었는데 날개가 꺾여버렸어요. 갈 수 없는 계절은 꽃은 피었다 진다. 몇 계절이 지금 지나간 거죠. 꽃이 피었다 졌으니까요. 예. 어떤 날은 시간과 꽃이 피지 않고 시들었다. 그냥 뭐 하루를 더 자기도 하고 그냥 무연하게 그냥 지내버린 겁니다. 뒷걸음질 쳐도 떨어질 수 없는 낭떠러지. 벽이기 때문에 그렇죠? 벽이 지금 낭떠러지입니다. 뒤로 물러나고 뒷걸음 쳐도 절대 떨어질 수 없습니다. 벽이 있고 모든 벽은 시작되는 위치에 있다. 시작되는 위치에 벽이 있어요. 부딪히는 세계는 항상 푸른색 화면으로 되어 있다. 하지만 낭떠러지는 날아서 도달하기에 가깝고 안전한 곳. 벽이므로 그렇습니다. 상당히 언어를 유의하면서 지금 시를 즐기고 있어요, 이분이. 드디어 아침이야. 아침! 아침이에요. 그럼 아침이라는 것은 희망을 먼저 알 수가 있잖아요. 아침이라는 것은 희망이에요. 수북한 깃털을 쓸어 모으고, 그 새장이니까 이제 깃털이 있죠. 상처뿐인 이마를 어루만져주는 것은 나가려고 이마로 찐 거예요, 벽을. 예. 그래서 만, 만, 어루만져 주, 주는 것은 오른손 커피잔이 뜨거워 왼손으로 옮겨가는 지극히 낭만적인 일. 근데 이 기절이 참 멋있어요, 상당히. 굉장히 멋있는데 왜 나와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여기서는 그래요. 지금 삶과 죽음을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요. 오른손 커피잔이 뜨거워서, 그런 가끔 머그잔 같은 거 있잖아요. 그 특히나 그 뭡니까? 그 스테인리스로 된 그 머그잔 같은 거 잡으면 굉장히 뜨겁잖아요. 이중으로 이게 만들어졌다 해도 이 상당히 뜨거워요. 그래갖고 오른손 잡아갖고 마시려다 뜨거워서 왼손으로 마시는데 그것이 굉장히 지극히 낭만적인 일이래요.
아, 커피를 마시는 분들은 그래서 그 등산 같은 데 가면 그 꼭 여기 달아갖고 딸랑딸랑 소리 나잖아요. 낭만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커피를 뜨겁게 끓여 마실 때 손으로도 마시는 거예요. 손으로도 마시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들었다, 왼손, 왼손으로 들었다. 이 커피를 입으로만 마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코로도 마시고 손 감촉으로도 마시고 이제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 귀절 자체는 굉장히 멋있어요. 그렇지만 이 귀절이 왜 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녁이 오기 전. 그러니까 아침인데 바로 어떻게 또 저녁으로 전환을 하거든요, 지금. 뒤를 돌아볼 수 없는 새는 목을 꺾었다. 죽어버린 거죠. 울지 않는 새가 또 우는 혀를 삼켜버렸대요. 울 수 있는 혀였어요. 내가 끙끙거리고 아프고 정말 나 아파, 많이 아프니까 나를 위로해줘, 돌봐줘 라고 소리 지르고 할 수 있는데도 끙끙 속으로만 앓았어요. 근데 그 우는 혀조차 삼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전환이 급작스럽게 지금 일어나고 있거든요. 좀 이분, 이 선생님이 아플 때, 아팠을 때 썼는 것 같아요, 시를. 시는 참 멋있게 잘 쓰시는 분이에요. 네, 굉장히 잘 씁니다. 시인 자신이 새이고 시인은 방 속에서 생활하는 사람이에요. 이처럼 시는 무의식 중에 잠재되어 있는 결핍을 표면화하는 거거든요. 결핍을 표면화한다는 거예요, 시는. 굉장히 어려운 말이지만 쉽게 우리는 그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시는 결핍을 표면화시키는 작업입니다. 결국 서정시는 시간에 대한 경험과 기억의 재구성이라는 양식적 특성으로 이루어지는 장르거든요. 굉장히 오늘은 좀 어려운 말을 제가 가끔 하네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시를 한번 분석이 좀 필요한 시 두 편을 읽어봤습니다. 이번에는요, 시로 보는 천년 담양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부제가 가사문학로를 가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노들강변에서 또 소쇄원에서 고산 촌닭집에서까지 상당히 긴 시예요. 그 시 중에서 두 번째 소쇄원에서를 우리 김혜숙 선생님께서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소쇄원에서 조선이 여인들이 다녀갔네. 들어가는 길은 미궁처럼 어두웠으나 나오는 출구는 가까웠네. 침묵보다는 노래가, 바다보다는 졸졸졸 흐르는 물이 좋았네.
광풍각에 앉아서 다 아는 질문을 던져놓고 완성된 답을 바라지도 않았네. 그 순간 살아서 뜨겁도록 독야청청 기우는 달빛을 생각했네. 아무도 묻지 않는데 시간의 입구를 철그덕 닫아 걸고 모든 소리를 흐르는 물속에 가둬버렸네. 여인들이 까마득히 멀어지고 있네. 한 백 년쯤 앞서 걷는 듯. 눈으로 멀어지는 역사는 우리의 행적을 한 문장으로 엮어내지 못할 것이네. 떠오르는 생각을 대나무 마디 속에 유예시킬 것이네. 어딘들 치열한 세상 아닌 곳 없으나 깨끗하고 시원하다는 소세. 묵은 기억마저 환하게 부서지는 개울을 지나 이쪽과 저쪽을 잇는 미래처럼 어느 인연의 시간에 여인들이 스치듯 소쇄원을 다녀갔네.
아, 네. 소쇄원입니다. 소쇄원에서 이게 두 번째인데요. 원래 그 노들강변이라고요. 이 레스토랑입니다. 저기 가사문하면 저쪽 그 끄트리 쪽, 그 면소재지 끄트리 가면 노들강변이라고 있는데 참 좋아요. 꼭 이 광주 오시면, 아니, 아니, 담양 오시면 한번 들려보세요. 거기서 이제 제 문학을 같이, 시 창작을 같이 하는 그 선생님들하고 제가 이 글을 쓰기 위해서 투, 투어를 한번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밥을 먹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다가 그 여인들하고 이제 남자도 이제 거기 있었는데요. 그래도 이제 그분들이 이제 상당히 쫑알거리고 이렇게 그 문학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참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노들강변에서 밥을 먹고 소쇄원을 들렸습니다. 소쇄원을 이제 들려서 거기에서 일어난 일을 쓰고요. 또 이제 나중에는 저기 고서 그 고산 촌닭집이라고 그 고서 후산리 뒤편에 가면은 그 촌닭집이 아주 유명한 촌닭집이 있어요. 그 닭집에서 그 뭡니까, 백숙인가요? 그 삶아서 먹는 그거를 이제 두 마리 삶아서 먹었는데 아주 그냥 개눈 감추듯 먹어버렸어요. 굉장히 사람이 많았었는데요. 그 일정을 가사문학로거든요, 거기. 그래서 그 일정 중에서 소쇄원에 들어갔던 일을 썼습니다. 이 맑고 깨끗하다는 소쇄원은요, 조선 전통의 별서 정원이에요. 별서 정원이라는 게 뭐냐면요, 별서, 농사도 지으면서 그 농사도 지으면서 별장처럼 사용, 사용하는 것을 별서 정원이라고 합니다. 그 기묘사화로 스승인 조광조가 사약을 받고 화순에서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그거를 비통해 하던 그 양산부가 낙향에서 조성한 원, 원림이에요. 그래서 대학자 장성우, 하서 김인후, 그 다음에 나주의 고봉 기세, 기대승 등이 자주 들러 시를 읊은 남도지방의 사랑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것을, 요것을 소쇄원이라고 해서 제가 시를 쓴 겁니다. 자, 시 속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인들이 다녀갔네. 들어가는 길은 미궁처럼 어두웠으나 나오는 출구는 가까웠네. 그 소쇄원이 참 그, 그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딱 한 외길이잖아요. 양쪽 대나무가 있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어디를 길을 찾아갈 때요. 촌이든 도시든 모르는 길을 갈 때는요, 굉장히 지루하고 멀어요. 근데 막상 거기를 갔다 돌아 나오잖아요. 시간이 굉장히 빨리 나오는 것을 느낍니다. 그게, 그거를 쓴 겁니다. 출구는 가까웠네. 침묵보다는 노래가, 바다보다는 졸졸졸 흐르는 물이 좋았네. 거기 이제 방지라고 연못이 있잖아요. 방지, 방지가 있습니다. 조그마한 이게, 이게 뭐 돌에 이렇게 푹 파여가지고 모여서, 모여서 졸졸졸 흐르는 그 말입니다. 광풍각에 앉아서 다 아는 질문을 던져놓고, 광풍각, 그 제월당이 있거든요. 제월당은 주인이 사는 집이었어요. 그런데 광풍각은 그 손님을 위한 사랑채의 그 격이거든요. 사랑이에요. 완성된 답을 바라지도 않았네. 그 순간 살아서 뜨겁도록 독야청청 기우는 달빛을 생각했네. 독야청청, 홀로 절개를 지키고 푸르고 푸르고 푸른 그런 독야청청. 네. 아무도 묻지 않았네. 시간의 입구를 철커덕 닫아걸고 모든 소리를 흐르는 물속에 가두어버렸네. 참 제가 써서 <laughs> 잘 쓴 것 같아요. 네, 사유입니다. 여인들이 까마득히 멀어지고 있네. 한 백년쯤 앞서 걷는 듯 눈으로 멀어지는 역사는 우리의 행적을 한 문장으로 엮어내지 못할 것이네. 떠오르는 생각을 대나무 마디 속에 유예시킬 것이네. 어딘들 치열한 세상 아닌 곳 없으나. 우리가 사는 그 자체가 치열하잖아요. 예, 자신과도 싸움을 않는 것 같지만 자신과도 굉장히 많은 치열하게 생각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다른 외부에는 뭐 말로 다 할 수 없죠. 깨끗하고 시원하다는 소쇄, 묵은 기억마저 환하게 부서지는 개울을 지나 이쪽과 저쪽을 잇는 미래처럼 어느 인연의 시간에 여인들이 스치듯 소쇄원을 다녀갔네. 좀 제가 썼어도요, 상당히 잘 쓴 것 같습니다. 예.
혹자는 그 다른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해요. 아, 소쇄원 가니까 볼 것도 없다고 그래요. 난 그런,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하겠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금 그 빨리빨리라는 것과 외연에 너무 치중한 거예요. 자본주의에 너무 이렇게 그 익숙해져 있어요. 큰 것만 좋아하고 큰 것에 경배할 줄 알지 작은 것에 세심하게 기울일 줄 몰라요. 근데 이 소쇄원이라는 것은요, 외국 사람들이 딱 그 스토리를 알고 나면요, 정말 좋아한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더 좋아한대. 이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 스토리가 대단한 스토리죠. 예. 그 양산보라는, 조광조라는 그런 그 훌륭한 학자도 중요하지만 양산보라는 분이 더, 저도 그분도 조광조 선생만큼 훌륭한 사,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 벼슬길을 다 버려버리고 그 젊은 나이에 와서 그 조광조를 기리면서 그렇게 살고요. 양산보는 그 후일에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떤 그래서요. 내가 이 근동을 돌아다녀 본지 않은 곳이 없다. 그러니 후손들은 이걸, 이곳을 팔아먹지도 말고 뭐 하지도 말라고 유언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조그맣다고 이렇게 그 스토리가 없는 거 아닙니다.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조그마한 벌써 정원이에요. 조그만해요. 아유, 와보고는 아무것도 아니네? 이렇게 말하시는 <laughs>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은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 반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속에 있는 역사를 모르면 우리가 그렇게밖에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요즘은 그 여행을 하면요, 그 속의 스토리를 알려고 한 곳에 약간 많이 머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냥, 그냥, 그냥 눈으로만 보고 딱 가는 게 아니라 거기 그런 유래라든지 그런 현판이라든지 이런 것을 유심히 보고 또 거기에 찾아보고 또 적을 거 있으면 적어서 그, 그것의 매력을 좀 많이 알아내는 여-, 그 여행, 그런 여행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